안녕하세요. 제갈량티비의 제갈량.
짱군!
황금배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부터 제갈량티비에 숨어있는 미녀 삼총사를 찾아보세요. 정답을 맞추신 분은 제갈량TV 이메일로 화면을 캡처한 후 동그라미 표시해서 보내주세요. 선착순 세 분을 선정하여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목동의 이삼일 번지 일대 모아타운 후보지로 선정된 지역에 왔습니다. 목소리가 왜 이러지?
글쎄 말이야.
평상시와 똑같으신데요.
<laughs>
<laughs> 대한민국 학구열 일 위라고 하죠.
네.
네.
네, 이 목동의 학구열만은 강남을 제칠 정도로 뜨거운 이
네.
그렇죠.
목동. 목동은 사실 딱 두 부류로 나뉘잖아요.
네.
신시가지 아파트 단지와 저층 빌라 주거단지.
예.
네.
예.
목 이 동, 삼 동, 사 동까지 다 저층 주거단지 이 빌라들의 한을 좀 푸른 것 같아요.
네.
이번에 목동이 추진하고 있는 저쪽 목사동 쪽에 공주복도 있지만 목 이 동, 삼 동은 모아타운으로 후보지 선정까지 돼서 향후에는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초고층 들어오고 여기 목 이, 삼, 사 동도 초고층 아파트로 변모해서 양천구의 인구수가 향후에 아마 아파트로 다 재세팅될 때는
네.
네.
강남구 인구수를 능가할 거로 예상이 됩니다.
네.
음.
음.
목동 모아타운은 향후 이천 가구 정도 지어지잖아요.
그렇죠. 야, 예.
근데 바로 맞은편이 목동 신시가지 이 단지 바로 맞은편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학군이 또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
목동하면 학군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신시가지에 있는 학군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단지이기 때문에 향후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어요.
네. 예전에 우리 평촌인가?
맞아요.
그쪽에서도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행정구역이 달라져요.
그렇죠. 그래요.
그러면서 어떤 학군을 이용하냐에 따라서 집값이 달라졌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여기도 지금 목동도 향후에 아파트 이천 세대 지어지면 목동 신시가지 학군을 이용하기 때문에 집값이 거의 비슷하게 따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제가 봤을 때는 어느
네.
음.
지역이나 하이엔드 아파트는 다 있어요. 하지만 그 지역 자체가, 그 동네 자체가 하이엔드는 대한민국에 손꼽을 몇 군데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 중에 또 한 군데가 이 양천구 목동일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신통을 하면 좋겠잖아요. 신속통합기획 재건축을 하면 좋은데 보시다시피 건물들이 좀 깨끗한 편이에요.
네.
할 수 없이 모아타운으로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모아주택, 가로주택, 모아 모아서 하는 모아타운으로밖에 할 수 없어요. 노후도가 아직은 깨끗한 게 많아서.
그리고 상대적으로 가로 정비가 잘 돼 있어요.
네, 네.
여기도
맞아요.
그렇죠.
블럭블럭 최소 한 사 미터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
음.
신통보다는 모아타운으로
음.
네.
추진을 하는 게 적합한 것 같아요.
네.
일단 빨리 아파트를 이제 지어서 살고 싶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목동이든, 아니 목동이든이 아니구나.
그렇죠. 목동.
목동에 와서 목동이 되니 하면 지금 여보세요?
신속, <laughs> 신속, <laughs> 신속이든 뭐하든, 예, 뭐라도 빨리 해서 우리도 좀 아파트에 살아보자.
<laughs>
이거
그 마음만은
살아봅시다.
아니겠습니까?
지금 똑같기 때문에
네.
응.
<laughs>
<laughs> 응당 이해가 갑니다. 응당.
네네. 목동은 그냥 목동 이름 자체가 그 브랜드 가치가 아닌가 싶어요.
응. 있는 거죠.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모아타운이라고 하고 우리가 빌라 투자한다고 해도 목동이다 이렇게 지역을 딱 얘기하시면 목동을 하신다 그래요.
아,
목동 할래, 뭐 어디 할래 이러면 목동이요.
네.
어, 이렇게 얘기를
맞아요.
네.
하시는 분들이 하더라고요.
두말하면 잔소리인 동네죠.
그렇죠.
네.
그리고 워낙에 목동 신시가지가 최근에 엄청 많이 뛰었잖아요.
네.
심지어 저희 애청자분은 영등포 아파트를 팔아서 목동의 신시가지에다 해드린 분 하나 있어요.
어, 네.
오, 잘 갈아타셨네요.
어, 박별별님 있으신데
음, 음, 네, 네.
네.
그 영등포 거는 그렇게 이제 많이 거래가 없었어요. 근데 억지로 어떻게 겨우 팔았는데 목동을 이제 샀는데 잔금을 치르기도 전에 많이 올라서 잔금 때 사억이나 올랐어요.
와.
음.
최근에 목동이 이
예.
네.
신시가지 단지 재건축 규제 완화를
음.
음,
받으면서 정말 한 세네 달 사이에 삼, 사억을 훌쩍 뛰어버리긴 했어요.
네. 그렇죠.
네.
그 신시가지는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저희가 들어갈 수 없잖아요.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또 향후 아파트가 될, 여긴 더군다나 선정이 됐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를 권해드린 거였어요.
맞아요.
처음에 이제 우리 애청자분 중에 오신 적이 있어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건 투자는 금액이, 투자 금액이 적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반지하를 해드리려고 했었어요. 그때 이제 갭이 구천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음.
구천만 원밖에 안 돼서 그거 하려고 하는데 보통 처음 투자해 보시는 분은 어때요? 반지하를 또 왜 자기한테 권하냐고 <laughs> 하시면서 금액이 돈은 일억 이하밖에 안 갖고 계시니 그거를 권했는데 중요하지 않다.
음, 네. 음,
이거는 향후 재개발이 되는 거니까 일단은 내 돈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이걸 해보자는데 안 하신 거야. 근데 근데 그게
어.
아우.
다른 건 다 일억 초반인데 얘가 구천이니까 싸잖아요.
음.
그렇죠.
아, 금방 나갈 것 같다고 했더니 뭐라고 하셔요? 아우, 제 거 아니면 뭐 할 수 없죠. 네.
아, <laughs>
아니,
<laughs> 예.
안타까운데요. 그러면
그러신 분도 있어요.
네.
살짝.
예.
네.
음.
왜냐면 이런 저층 주거단지가 고층 아파트로 재건축이든 재개발이든 변모를 하는 투자 과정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은 반지하도 상관없고 삼 층도 상관없고
음. 그렇죠.
음,
무리세도 상관이 없는데, 네, 이게 첫
그렇죠. 무조건 싸기만 하면. 예.
음,
번째로 무언가 부동산 투자를 하는 분들은 품목 자체부터가 불안한 거예요.
예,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큰 저 숲을 보고 가야 되는데 나무 하나만
네.
음.
눈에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주변에서 이제 지하 사면 뭐 물도 새고 재개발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힘들다 이런 얘기를 또 들으셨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건데, 예, 맞아요.
그렇죠. 물이 샌다든지 이러면 노류제 걸리셔. 예.
그렇긴 해요. 근데 아, 방배 십삼 구역에서 정말 지하에 막 물
아, 겪어본 사람들은 그럴만해요.
예.
새고 이래서 그분은 아예 집을 비워놓으신 분이 있어요.
예.
예. 어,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차라리 전세 오천이었거든요, 지하가.
그렇죠.
재개발하면서 계속해서 금액이 올라가니까 아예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임차인을 돈 빼드리겠다 이렇게 해서 그냥 오천 빼드리고 더 이상 신경 안 쓰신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발상을 조금만 전환을 하면, 생각을 전환하면 수익이 크니까 그런 방법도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우리가 저번 방송에 상도 십오 구역이 일억 이하로 샀다가 이미 이제 갭이 사억이 됐잖아요.
음.
그래서 그걸 못 해주시는 다른 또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목동에 후보지로 선정된 이삼일 번지 일대를 해드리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아.
아직까지는 일억 초반에 해드릴 수 있어서. 예.
다행이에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실 것
네.
지금 초기
예.
같아요.
단계여서.
어, 왜 이렇게 후보지 선정됐는데 왜 이렇게 금액이 싸지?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맞아요. 예. 근데 목동은 원래 신시가지가 워낙 핫하잖아요.
맞아요. 네.
신시가지가 지금 거의 이만 육천육백 세대인데 향후 새 아파트로 변모할 경우에는 거의 오만 팔천 세대예요.
네.
이 서울에서 우리 대한민국 전체에서도 특히 이렇게 막 대단지 이렇게 오만 팔천 세대가 될 것들은 향후 없,
가장 크죠.
없어요, 없어요.
없죠. 과거에도
어,
네.
이렇게까지는 많이 있질 않은
없어요. 네.
없어요.
거죠.
전무후무하죠.
네.
네.
서울에선 특히.
아, 근데 제갈량님, 그 지하 못 하신 분, 그분은 그러면은 다른 품목도 못 하셨어요?
응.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 사이에 구천짜리가 갭이 이제 일억 오천으로 뛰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이분은 이 물건 자체가 워낙 싸게 다른 분 해드렸고,
아, 아이고.
음.
왜냐하면 이게 저희 물건이 아니잖아요. 목동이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잡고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는, 예, 다른 사람들이 얼른 잽싸게 가져가기 때문에 다른 분이라도 해드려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지상으로는 당연히 더 비싸죠. 그래서 결국은 그분은 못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소-, 소액 투자할 수 있는, 일억 미만 소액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안타깝게 놓친 그런 사연이네요.
예. 음, 네. 그렇죠. 네.
네.
그럼 제갈량님, 그때 그 지하 구천 투자해서 들어갈 수 있었던 물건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음. 네. 예. 그때 이제 구천 갭이니까 금액으로 치면 일억 구천만 원짜리였어요.
아, 매매가가요?
아,
예, 그게 지금은 이억 육천은 있어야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와, 불과 몇 달 사이에 일 년도
그렇죠.
그러면,
아니고 칠천이
네네.
그러니까
오른 거네요.
예.
그때 구천 갖고 사셨다면 벌써 한 칠천이 오른 거잖아요.
네. 맞아요.
네, 내 투자금만큼 거의 비슷하게 올랐네요.
그렇죠.
네, 조금 안타깝네요.
네.
네.
와, 근데 이 동네 정말 너무 조용하고
네. <laughs>
네.
전형적인 주거지역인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맞아요. 네. 네.
진짜 조용하죠?
저 뒤쪽에 우리 아까 그 저기
왜?
공원, 예.
봐요. 거기 공기도 굉장히 쾌적하고.
그렇죠. 저 앞에 바로 대로변이라 버스가 있지만 또 걸어서 염창역까지 구호선 급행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구호선
예,
맞아요.
급행.
거기까지 걸으면 뭐 한 칠 분에서 십 분?
음, 그럴까요?
그 정도, 예. <laughs> 그 정도 걸려요.
<laughs> 마을버스를
자, 자, 이렇게
예.
이용하셔도 되고.
예.
갑시다. <laughs> 아, 근데 목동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그 양천구가 뭐 목동, 신정동, 신월동 이렇게 세 개의
<laughs> 네.
예.
행정동이 있는데 다들 지하철 노선하고는 조금씩 거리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교통으로 따지면 우리가 지난번에 갔었던 상도동,
네.
네.
동작구 쪽이 교통은 정말 호재인데 목동은 또 목동 나름대로의 교육부터 해서 이렇게 완전한 주거단지, 아파트가 다 지어진다라고 하면은 잠원 반포 그런 분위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음.
기대가 엄청 날 것 같아요. 주민들이 지금 현재도.
네, 맞아요.
네.
아까 그런 투자자분이 계신가 한 반면에
아, 다른
네.
또 이제 우리, 예,
사연 있어요?
<laughs> 사연이 많죠.
강원도에서 오신 또 애청자분은 그분은 또 보지도 않고 하신 분 있잖아요.
네. 어, 네. 저희가 이 그 목동의 모아타운의 현장 상황을 긴급하게 또 말씀을 드렸죠.
음.
이분들은 예전에 이제 투자를 거의 안 해보셨지만 그래도 또 저희를 믿고 따라오셔서 그 보지 않고 거래하시고 계약한 다음에 집을 보셨어요.
음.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음,
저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렇죠. 예.
생각보다, 네.
깜짝 놀랐어요. 리모델링도 싹 다 돼 있고 향후에 전세도 좀 더 받을 수 있겠는데 이런 기대감도 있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음.
음,
얼마 투자하셨냐면 일억 이천 투자하셨어요.
예.
와.
네, 아직까지
근데 어떻게 집을 안 보고 하기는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해보신 분만 가능한데.
투자 처음 해보셨어요.
투자,
<laughs>
네.
투자는 처음 해보셨지만
대담, 대담하신데.
네.
옆에 친구가 어, 또 이제,
네.
아,
예.
그, 그 친구분이 누구냐면 저의 또 오래된 선생님이세요. 근데 이 선생님이, 선생님이 일단은 말을 다 해주시니까 더 이상 제가 또 막 설명을 안
아, 음,
부연 설명이 필요 없었네요.
해드려도, 왜냐면 이 선생님 돈 많이 버셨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번 따라와 봐라.
예.
그리고 이분도 결정적으로 목동이다. 이 한마디에, 네.
선생님이니까.
네.
선생님이시니까, 와.
교육, 어, 학군
교육, 어, 맞아요.
근데 대부분
예.
아무리 지방에 계셔도
선,
음.
목동은 알거든요.
어, 그렇죠.
그렇지.
예.
선생님이란 직업군이 보수 of the 보수잖아요.
네.
보수죠.
아, 대단하시다.
네, 맞아요.
사실 목동도 목동이지만 이렇게 핫한 지역의 일억 초반대 투자는 서울 시내 전체 지금 없잖아요.
어. 실제 그분도 꿈도 못 꾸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목동에 내가 진입할 수 있다라는 건 상상도 못 하셨는데 더군다나 투자 금액이 일억대 초반 여기에서 완전히 더 이상 뭐 묻고 따질 필요가 없다. 그냥
네, 예.
음.
이런 마음이셨다고
맞.
선생님 응원합니다.
이렇게 예, 말씀하셨어요.
네.
화이팅!
<laughs>
<laughs> 파이팅!
<laughs> 예, 목동에 이제 아파트 받으시는 거예요.
네.
네.
이게 선생님 하시니까 이제 고지식하신 분의 조금 더 그 위에 계신 또
네.
혹시 교수님이신가요?
고지식함에 네.
숫자? <laughs>
아, 총장님은 아니시고 다행이네요.
네. 근데 이제 우리 서울대 교수님이 계시는데
아.
아.
그 열심히 공부만 하셨던 거예요.
<laughs> 네.
더군다나 해외에서 또 박사학위까지 받으시니까 사십 일 정도로 공부만 하셨어요.
음.
그래서 집을 하나도 이제 장만하지 못한 채 한국에 와보려고 하니까 전세도 못 구하실 형편인 거예요.
아.
아, 유학을 떠날 때랑 돌아와서 보니까 한국의
예, 그렇죠.
세상이 바뀌었죠.
부동산 시장이 그냥
네.
네, 세상이
천지개벽을 했죠.
그리고 이제
네.
바뀌었죠.
결혼하시고도 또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아, 끝도 없어요,
음.
예, 끝이 없이 하시는 거예요.
선생님들. 네.
그래서 지금 잠깐 외국에 가 계시는 동안에 이제 오셨어요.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 한 동짜리 아파트도 너무 비싼 거예요. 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잖아요.
음.
근데 한 동짜리 아파트를 빚을 내서 사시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어우, 부담되죠. 금리 만만치 않아요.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러면 강남 쪽에 계셔야 되니까 방배동에다 전세를 사시고, 그러면 목동이든 상도동이든 거기에 맞는 일억 이하로 <laughs> 해보시자 해가지고 한 것이었거든요.
네. 심지어 일억 미만이요?
예, 일억 미만, 예, 예, 해야 되는데 그런 게 또 없잖아요.
투자 금액이? 아,
없죠.
예.
없죠.
그래서 목동에 이제 아까 선생님도 일억 갭이 매매가하고 전세가 차익이 이제 일억 이천이었잖아요.
와. 네, 일억대 초반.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마침 선생님이 하셨으니까 없죠. 그래서 이 교수님은
교수님 버전으로 가신 겁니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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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은 이제 할 수 없이 이제 상도동 십오 구역 옆에 거기 이제 해드리게 된 거예요.
아, 예. 네. 아, 이제 상도 십오 구역이 될성 부른 아이.
아.
그렇지. 거기 해, 해드렸는데 그때 이제 교수님이 계약서 쓰시면서 아, 안 보고 하는, 안 보고 계약하는 게 이런 느낌이군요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그때 빵 터졌어요.
<laughs> 네. 네.
와.
뉴스에서 보면 집 안 보고도 계약한다, 뭐 줄 서서 계약한다 이런 얘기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어, 그렇죠. 예. 그렇죠.
교수님 도장 깨기 도전하셨네요.
그렇죠.
네.
<laughs>
저도 그렇게 안 보고 하실 줄은 꿈에도 없어요.
어.
그러면은 계약서 쓰시고 한번 보시죠 했더니 안 된대.
아, 바로 가셔야 돼.
음.
바로 또 해외로 가셔야
예.
출국.
된다고. 세미나가 있으셔가지고.
예.
왜냐면 워낙에 없잖아요.
맞아요.
그동안에 공부만 해서 몰랐지만 막상 내가 편안한
음. 음.
현실에서는.
거주할 집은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아, 그러면 거주는 하고 하되 그래도 이제 뭔가 아파트가 될 거 마련하면 안심이 되고 계속 학업에 <laughs> 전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셔서 그거 해드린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네.
본인도 뿌듯해 하시고 저희도 이제 뿌듯한 그런 장면이었어요.
네.
목동에 한 동짜리 아파트인데 삼천 갖고 투자해드린 분 있어요.
예.
네, 한 동짜리 목동
예.
한 동짜리 아파트.
웨스트빌, 웨스트빌이지만
어, 어, 어,
예.
아파트였어요.
맞아요.
근상 프리즘
예.
네.
그런 아파트들 한 동짜리. 그래서 와, 여기 되게 좀 재밌다.
<laughs> 어.
빌라같이 생겼는데 아파트들이 있는데 가격이 진짜 그때도 착했어.
빌라 투자금도 안 되는.
어, 어, 워낙 쌌잖아요. 그래도 명색이
예.
전세가.
아파트라 기본이 오억은 올랐어요.
예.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한 동짜리
그렇죠. 이름이
그렇죠.
아파트인데.
아파트니까.
네.
예. 그리고 이제 신시가지는 낡았잖아요. 상대적으로 좀 깨끗한. 어차피 전세 살 거. 그래서 거기 전세가 더 비싸요.
전세가 엄청 그때 잘,
예.
받아, 받았기
예, 들어,
예, 잘 받았.
때문에 갭이 적었죠.
들어져 있어서
예.
예.
삼천오백 투자했었고 막 이랬었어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지금 벌써 한 칠 년 전인데 저희가 진짜 목동에,
칠 년 전이죠.
음.
물론 교육의 도시니까 다 아시지만 그때서부터 저희가 목동에 이 발도장을 찍은 게 지금의 이 인연까지 오는
예.
<laughs>
네.
것 같아요.
이제 요,
사이클이 주기가 다시 한번 이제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오고 있는 거죠.
돌아왔다.
그,
맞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또 다시 이 방송에서
예.
어, 뭉친 거죠.
그때의 그 데자뷰, 그 시장의
네.
<laughs>
움직임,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지금 뭉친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여기까지가, 여기 아파트, 예,
여기까지가.
음, 아.
여기까지가 이제 모아타운이에요.
저기도 뭐 걸어놨네.
저기는 아파트기 때문에. 네, 저희가 여기 지금 건영 아파트에 와 있는데요. 건영 아파트도 우리 애청자분들 중에 한 몇 분 해드렸어요.
네.
그래서 여기만 쏙 빠져가지고 안 된다 했더니 오늘 보니까 역세권 도심 복합개발 참여 신청을 했네요.
좀, 음,
여기 보면 이십오 년 칠월 일일에 관련법을 제정했어요. 그래서 역세권에서 오백 미터, 반경 오백 미터 이내의 아파트는 아파트 아니고 빌라든 뭐든 재개발을 할 수 있게끔 법을 개정을 한 거거든요.
아우, 다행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네.
어.
민간 도심 복합개발이나 공공도심 복합개발이나 역세권 도심 개-, 복합개발이나 신통기획이나 모아타운이나
음. 예. 왜 아직 개발, 개발.
<laughs> 개발이야.
<laughs>
개발 붐입니다.
아,
서울 시내 전체가
예.
네.
지금 다 개발 붐이기 때문에
예.
어.
저 중에 종류만 다를 뿐이고
그렇죠.
음.
노후도의 요건 그리고 기본적인 조건 이런 것만 조금씩 다 다르다 뿐이지 어느 지역 하나 저기에서 빠져나가는 데들이 별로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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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정말 건영 아파트도 그때 사드릴 때 뭐 이렇게까지 또 개발, 어, 할지 몰랐는데 그냥 일억 투자해서 그냥, 어, 일억 투자해서 일억만 벌자 항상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장기 보유하신 분들은 또, 예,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이런 복합개발 사업 추진을 한다고 하니까.
예. 생각을 안 했죠. 예. 단지 부담이 없어서. 예. 그렇죠. 맞아요. 어, 그럼요. 그렇죠. 참여, 참여 신청을 했으면 여기가 거의 이천 세대 되고, 왜냐면 도심 복합 개발은 용적률이 높을 수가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인센티브가 있으니까 사업성이 좋아지죠.
예. 그러면 이제 천
사업성
어.
세대 이상 될 수 있으니까
좋죠.
예.
여기도 이제 굉장한 호재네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저 너머로 목사동은 공주복.
음, 네.
음.
거기가 또 한 사천사백 세대 들어오거든요.
음.
그니까요.
네, 그러니까 신시가지 단지, 아파트 단지,
어. 목동 전체가 뭐,
예.
예, 거기도 초고층 이, 삼, 사 동도 다 초고층 아파트.
예, 다. 네.
십 년 뒤에 지도가 우리가 예전에 이 영상 자체도 그때 가면은 와, 저런 때가 있었지 하고
음. 음.
네.
또 이제 추억으로 회상을 하겠지만 역사 속으로 없어지는 동네가 될 수 있어요.
네. 아니, 실제 지난 영상에 우리 애청자분께서 이렇게 답글을 다셨어요.
네.
아, 그때 오구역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말씀하신 그거
그렇죠. 맞아요.
오구역, 음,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보고, 예, 지금 목동이든, 어? 우리가 상도동이든 이런 우량 지역들 그때 했었어야 되는데 이 말씀 십 년 후에 제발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그때 놓친 게 억울하셔서 안타까우셔서 상담 신청을 했어요.
어, 네. 야,
이제라도, 이제라도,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어제.
맞아요.
어서 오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항상 지금 남들이 다 주춤하고 있을 때 이때가 또 하나의 기회이긴 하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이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오늘은 적은 돈으로 아직도 투자를 할 수 있는 곳 목동의 모아타운으로 후보지 선정된 지역에 와서 저희가 살펴보았는데요. 지금까지도 과연 소액 투자로 할 수 있는지 조금 이제 의아해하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살펴봤으니까
<laughs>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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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언니가 할게. 좀 조용히 좀 해봐.
이거 징크스인가 보다.
<laughs> 애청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목동 모아타운 선정된 곳에 나왔는데요.
네.
아직도 이렇게 목동이라는 최고의 입지, 이 최고의 입지에 어, 정말 소액 투자라고 하죠.
그렇지. 네.
일억대 투자를 아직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희 미녀 삼총사가 오늘 대출동했습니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십사 시간 상담해드릴 수 있거든요.
네.
무엇이든지 <laughs> 네, 해드리겠습니다.
정말요? 이십사 시간?
<laughs> 가만 앉아야 돼?
왜냐면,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네.
네네.
너무 많이 올라요. 지금은 일억대인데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또 이제 올 하반기 가면 이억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네.
그렇죠.
굉장히 촉박합니다.
그렇지.
시간을 다퉈야 되는 일이어서 저희가
네. 아, 정말 계약하려고 딱 이렇게 출발하셨는데 그 사이에 계약이 돼버려가지고.
응.
그게 지금
그게 제일
네.
현 시장 상황이에요.
안타깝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안 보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진행을 하실 정도로 그렇게 막 긴박한 상황이니까 투자 금액이 갈수록 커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기회가 항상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기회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